좌측 파트입니다. 자, 수분 한번 날려주시고, 자, 여기서 한 바퀴 반 정도에서, 예, 아이롱을, 빗을 아이롱에 붙이세요. 그 다음에, 자, 이렇게 해서 돌려주세요. 자, 끝이 다 들어갔습니다. 이 상태에서 연예인 덮개를 덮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려주기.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컬을 강하게 하기 위해서, 자, 여기서 그냥 이렇게 돌려주세요. 자, 이렇게 했다가 한번 날려주시고, 다시 한번 이렇게 해서 돌려주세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한번 다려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수분이 다 날아갔거든요. 너무 쉬워요. 네, 내 앞으로 당겼다 놓으시면 됩니다. 우측 파트도 자, 한 바퀴 반 정도 있는 데에서 자, 빗을 아이롱에 붙이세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그냥 천천히 이렇게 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끝이 다 들어갔어요. 이 상태에서 연예인 덮개를 덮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려주기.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자, 이렇게 잡으시고요. 자, 이렇게 살살살 돌돌돌돌 돌돌돌돌. 네. 자, 이렇게 한번 또 말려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네, 다렸다가 놓으세요. 그러면 어떨까요? 그래서 벌써 건조가 됐네요. 자, 내 앞으로 당겼다가 놓으시면 됩니다. 네, 오늘 우리 이십이 밀리미터 와인딩 들어가겠습니다. 네, 지금 우리 지성군이, 지성쌤이, 네, 지금 지, 어, 지, 진주에서, 네, 또 아침에 일찍 와서 지금 삼 회차 교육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이십이 밀리미터 와인딩 하고 있습니다. 네, C자 컬 만들기 위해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잘하고 있어요. 네, 요령도 많이 생겼고요. 아이롱에 대해서 이제, 어, 잘하는 것 같습니다. 연예인 덮개를 덮고, 네, 하나, 예, 돌돌돌 돌려주세요. 컬이 강하게 걸 거라, 예, 한번 수분 한번 날려주시고, 네, 다시 한번 찍고, 예, 아이롱을 돌돌돌 돌려주세요. 네, 그 다음에, 네, 어느 정도 돌아갔으면, 네, 찍고 내려놓고, 이제 수분이 건조하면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네, 놓겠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파트 올라가겠습니다. 네, 마지막 파트, 예, 이십이 밀리미터, 예, 저희 각도 들어서 하고 있습니다. 자, 수분 한번 날려주시고 돌돌돌 말리고, 그 다음에, 예, 펼쳐서, 네, 네, 수분이 어느 정도 건조가 되면, 예, 내 앞으로 있다가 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완전, 예, 와인딩 끝났습니다. 네, 중화 후에, 어, 샴푸하고 타올로 드라이한 건조한 모습입니다. 네, 어떠세요? 이십이 밀리미터 아름답게 나왔습니다. 어, 완전 건조하고 다시 한번 예쁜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어, 따뜻한 바람, 찬바람 번갈아서, 네, 이렇게 말려주시면 됩니다. 네, 굉장히 예쁘네요. 아름답네요. 자, 이쪽에도 한번 보실까요? 네. 자, 이렇게 따뜻한 바람, 찬바람 번갈아서, 네, 이렇게 말리시면 돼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예쁘게, 네, 완전 건조 하시면 됩니다. 어, 아이롱펌은 완전 건조가 좋아요. 수분을 남기지 마시고요. 어, 드라이 하실 때 완전 건조로 이렇게 수분을 날려주세요. 네. 건조하면 폴리라고 있어요. 이 폴리를 뿌리면 컬력이, 네, 더 강하게 나옵니다. 좌측 파트 다대 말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그냥, 네, 최대한 피카의 공을 활용하셔가지고요. 끝까지 이렇게 와인딩 하세요. 그 다음에 연예인 덮개를 가지고 찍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려주기. 자, 그 다음에 끝까지 얘가 와인딩이 되기 그죠? 끝까지 끝이 들어갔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려주기. 네, 다시 한번 할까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려주기. 네, 이렇게 해서 됐습니다. 이렇게 하시고요. 자, 이거는 어떻게 해요? 반대로 풀어서 그냥 이렇게 해서 쭉 빼시면, 네, 이렇게 다대 말기가 됩니다. 네, 디지털 세팅 열처리 후에 파지 세 장을 겹쳐서, 네, 요거를 이렇게 감싸세요. 그러고 나서 연예인 펌기, 덮개 연예인 펌기로 오 초씩만 찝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네, 균일한 위치가 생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자, 여기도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감싸고 연예인 덮개를 꼭 찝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계속해서, 네, 찝어주시면 균일한 위치에 탄력 있는 웨이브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해서, 네, 덮개 연예인 덮개를 사용하겠습니다. 네, 예, 디지털 하시고 나서 잭을 뽑은 다음에, 예, 연예인 덮개를 가지고 오 초씩만 찝어주시면 더 균일한 릿지가 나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놓으시고요. 또 오, 다시 한번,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놓으시고, 네, 조금만 더 하실 것 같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직펌입니다. 직펌에서 하신 다음에 연예인 덮개를 가지고, 네, 이렇게 찝어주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찝어주시면 훨씬 더, 예, 컬이 강하게 생기겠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계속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찝어보겠습니다.